안녕하세요, 해산물 이야기꾼 백대표입니다. 자, 이제는 완연한 겨울이 되니 겨울 제철 해산물이 많이 보였어요. 어떤 겨울 제철 해산물이 많이 나왔는지 저와 함께 구경 가시죠.
나도 백대표야.
자, 이곳은 씨육기둥 앞에 있는 대지수산입니다. 오늘 계산대 앞쪽으로는 해산물이 뭐 별로 없네요. 선어 감성돔이 좀 보이고 꼬치고기가 보이고 황돔 새끼들이 좀 보이네요. 자, 이쪽에 물건이 없다면 반대편으로 가면 대지수산의 진면목을 또 볼 수가 있죠. 이쪽에 좋은 물건이 많아요. 자, 이 녀석은 한 이 주 전부터 보이기 시작한 정어리입니다. 정어리가 늘면 청어가 자취를 감춘다는 학술도 있는데요. 정어리보다는 청어를 좋아해서 그렇게 반갑지는 않은 녀석이네요. 이 녀석들은 박스에 이만 육천 원인데요. 횟감으로 가능한 선도를 가지고 있는 녀석이라고 합니다. 자, 드디어 도루묵이 나오기 시작했어요. 저번 주부터 살짝살짝 보이더니 요번 주에는 아주 많은 점포에서 이 도루묵을 취급하고 있더라고요. 사십 마리 한 박스에 오만 오천 원이라고 합니다. 배를 보시면 아시겠지만 알은 충분히 차 있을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좀 더 있으면 가격이 어느 정도 떨어질 거라고 예상을 합니다. 그때 한번 노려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이 녀석들은 농어 새끼죠. 깔따구라고 많이 부르는 보아하니 점농어 새끼인데요. 이건 뭐에 먹나요? 졸여 먹나요? 뭐 어떻게 먹어야 될지 몰라서 저는 패스하겠습니다. 때늦은 자연산 대하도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이 녀석들은 암컷인데요. 사이즈가 꽤 좋은 녀석들이었습니다. 한 마리에 삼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횟감으로 먹어도 될 정도의 선도를 가지고 있네요. 사이즈와 선도가 좋기 때문에 가격은 저렴한 편은 아닌데요. 충분히 한 마리에 삼천 원 하는 값어치를 가지고 있다고 생각이 됩니다. 자, 이 녀석은 횟감용 전갱입니다. 이 녀석은 한 마리 육천 원인데요. 개인적으로 매우 강추드리는 가성비 횟감입니다. 녹진하면서 기름진 식감이 아주 좋은 녀석이죠. 자, 이 녀석들은 줄삼치입니다. 가다랑어와 매우 흡사하게 생긴 녀석인데요. 분류학적으로도 삼치보다는 다랑어 쪽에 가깝다고 하네요. 그래서 그럴까요? 맛도 삼치보다는 다랑어 쪽에 가깝습니다. 저 녀석도 횟감은 가능하지만 적극 추천까지는 못 드리겠습니다. 겨울 되면 아주 반가운 녀석이죠. 이 녀석은 청어죠. 기름지고 아삭한 식감이 아주 좋은 녀석이죠. 올해는 아직까지 청어가 좀 비쌉니다. 열 마리 한 박스가 오만 삼천 원짜리가 있고 삼만 이천 원짜리가 있는데요. 사이즈 차이예요. 지금 보시는 녀석은 오만 삼천 원짜리입니다. 대지수산은 낱마리로도 판매가 가능하니까요. 꼭 한번 드셔봤으면 하는 가성비 횟감입니다. 자, 이 녀석들은 단새우죠. 북쪽 분홍새우. 올해는 대체적으로 비쌉니다. 이 녀석들 오만 오천 원인데 한 박스가 이 킬로그램예요. 알을 가지고 있는 모습이 많이 보여요. 손질하실 때 알을 조금 발라가지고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톡톡 터지는 맛이 아주 좋습니다. 자, 이 녀석들은 수컷 대구예요. 암컷 대구보다는 수컷 대구가 더 비싼 거 아신가요? 고니라고 부르는 정소 때문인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알찬 대구가 더 좋은데 고니 대구가 더 비싸게 판매되더라고요. 큼직한 저 대구는 키로당 만 오천 원입니다. 자, 이 녀석은 참다랑어입니다. 팔 점 사 킬로그램에 개금표를 붙이고 있는 녀석이죠. 요새 십 킬로그램 이상의 참다랑어는 잘 나오지 않는데요. 쿼터제 때문이라고 하네요. 이 녀석들은 키로당 만 원씩인데 방혈은 안 된 녀석이네요. 자, 그리고 눈치채셨는지 모르겠지만 참다랑어 밑에 대포한치라고 부르는 날개 오징어가 보이고 있습니다. 이 녀석은 키로당 이만 오천 원인데요. 요거 한 마리에 육, 칠 킬로그램 나온다고 하네요. 살밥이 아주 두툼하기 때문에 식감이 매우 좋은 녀석이고요. 튀김으로 해먹어도 아주 좋은 녀석입니다. 우리 호기심 많으신 구독자님들은 한 번씩 구매해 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오랜만에 또 성게소를 한번 보여드립니다. 오늘 있는 거는 보스턴에서 날라온 성게소네요. 백 그램 한 팩에 만 팔천 원인데요. 성게소의 사이즈는 아주 작은 게 바바바바바박 박혀있는 듯하죠. 개인적인 입맛일 수 있는데 성게소는 알이 큰 거보다는 이렇게 자잘한 녀석들이 맛있더라고요. 대지수산은 성게소를 항상 갖다 놓으니까요. 성게소 필요하시면은 대지수산으로 한번 와보시기 바랍니다. 퀄리티가 매우 좋은 성게소입니다. 자, 이제 다른 점포로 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 눈에 띄는 게 있어서 이렇게 찍어봅니다. 이 녀석들은 전어죠. 성장을 다 한 전어인데요. 떡전어라고도 부르죠. 이 녀석들은 성장을 다 마쳤기 때문에 뼈가 많이 억세졌을 겁니다. 그래서 횟감보다는 구이로 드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제 양미리라고 부르는 까나리도 이렇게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이곳은 씨구기둥에 있는 우원유통이에요. 자, 십 킬로그램짜리 대구가 보이고 있는데요. 키로에 구천 원씩에 판다고 하네요. 저도 십 킬로그램짜리 대구는 아직 못 먹어봤어요. 그리고 상대적으로 작은 저 녀석들은 키로당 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고, 육 킬로그램대 나가는 참다랑어 새끼들은 키로당 만 원씩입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방어가 보이고 있죠. 이 녀석들은 키로당 칠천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횟감이 가능한 선도지만 회로는 추천드리지 않습니다. 지금 완연한 제철인 이 삼치는 키로당 만 원씩에 판매되고 있는데 아주 부드러우면서 기름진 식감이 아주 맛이 좋은 녀석이죠. 선어 흑점줄 전갱이는 키로당 칠천 원에 판매되고 있어요. 요거 구워 먹어도 아주 기름지고 맛있습니다. 뭐 한 마리가 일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는데 한 만 원이면 한 마리 사겠네요. 우원유통 간단하게 마치고 지나가고 있는데 오랜만에 뚝지가 보이네요. 개인적으로 매우 좋아하는 녀석인데요. 순놈은 수육해 먹고 암놈은 알탕 끓여 먹으면 아주 맛있는 녀석이죠. 작년에는 노량진의 뚝지가 정말 조금 나왔었는데요. 올해는 조금 많이 나왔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생긴 거는 올챙이같이 생겼지만 맛은 아주 좋은 녀석입니다. 노량진 가셨는데 이 녀석들이 보인다면 꼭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자, 이곳은 씨구기둥 앞에 있는 초이스 수산이에요. 이곳은 사장님께서 설명을 잘 해주시니까 오늘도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일단 오징어는 한 짝에 지금 구만 원, 이십 마리 보시면 돼요. 자연산 이거 순대야 암대야예요. 이건 마리에 지금 열 마리 단위로 파는데 요 열 마리가 삼만 원, 요건 열 마리가 만 오천 원.
열 마리가 삼만 원이요?
네, 얘는 열 마리 삼만 원.
엄청 싸졌네.
마리에 최소 이거 삼천 원권이죠.
아, 삼천 원 안 싸졌구나.
얘는 천오백 원권이고.
<laughs>
명백하 이거 생새우예요. 이런 거는 한 짝에 지금 십사만 원.
이게 십 킬로그램인 거예요?
음, 이게 아까 무게 재보니까 한 십 점 삼 나오긴 하는데 나무 빼면 한 구 점 사 킬로그램인가 나올 겁니다.
칸은
그러면 사십 마리 정도 들어있어요. 요건 한 짝에 육만 원이고요. 절반 이십 마리는 삼만 원 보시면 돼요. 알배기. 요건 참병어 지금 횟감이 되는 거인데 열 마리는 하나, 하나 있고 나머지 여덟 마리 되는 사이즈. 이런 거는 여덟 마리는 한 짝에 오만 오천 원, 열 마리 한 짝에 이런 건 지금 사만 원 보시면 되고요. 이게 문어예요, 문어. 이런 거는 지금 키로에 아무거나 사만 원 나옵니다.
키로에 사만 원.
곱하기 사 하시면 돼요. 이렇게. 단새우 요거는 이 킬로그램 한 짝에 지금 요 사이즈는 오만 원 나오고요.
키로에 이 킬로그램.
나머지는 갈치인데 요거는 좀 먹갈치예요. 먹갈치 육십 마리짜리 김장용 보시면 돼요. 얘랑 얘랑 넣어놓을게요. 요거 사이즈는 요거는 그래서 튀김 김장용 나오는 거는 요거는 지금 이십 마리 단위로 팔고요. 이십 마리가 육만 원, 그러니까 한 마리 삼천 원 꼴. 얘도 얘, 얘 두 개는 먹갈치요. 요거는 이제 여기 라인은 배 터진 거, 기스난 거. 요거 네 마리 한 짝은 지금 육만 원. 나머지 은갈치 요 사이즈는 큰 사이즈인데 요 사이즈 다섯 개는 칠백에서 팔백 그램 나오는 사이즈예요. 이런 거는 지금 아무거나 네 마리가 지금 구만 원 나오고, 얘보다 조금 더 크면은 요 세 마리, 요것도 이제 기스난 거 배 터진 거 있는 거예요. 요건 세 마리가 구만 원 보시면 돼요. 한 짝에 넉넉히요. 요 사이즈가 이제 제일 작은 거 열 마리가 들어있고요. 요거는 한 짝에 지금 칠만 원 나옵니다. 문제는 뭐냐면 다른 게 짜르륵 있는데 내가 지금 진열을 못했어요. 지금 바빠가지고.
<laughs> 알겠습니다.
나머지는 좀 이따 합시다.
자, 오늘도 친절한 설명 감사드립니다. 자, 갈치는 역시 초이스 수산. 자, 이번에는 패류 점포들 한번 싹 훑어볼게요. 자, 이곳은 디칠 기둥에 있는 금호수산입니다. 자, 먼저 보이는 게 해삼이네요. 이 녀석들은 강원도에서 난 해삼인데요. 이게 이 킬로그램 들어있다고 해요. 가격은 팔만 원인데 어우 비쌉니다. 가격이 좀 올라가 있는 듯 하고요. 정말 탐스러운 이 멍게는 삼 킬로그램 들어있다고 하네요. 삼 킬로그램 한 봉이 이만 칠천 원인데요. 어, 씨알이 커가지고 그만한 값어치는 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아직 김장 안 하셨으면은 보셔야죠. 이 양식굴 까놓은 녀석은 삼 킬로그램짜리인데요. 요거 한 봉에 육만 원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옆쪽으로는 이 킬로그램짜리도 보이고 있는데요. 이 녀석은 삼만 팔천 원이라고 하네요. 똑같이 이 킬로그램입니다. 김장철이다 보니 가격은 어느 정도 올라와 있는 선인데요. 김장철이 끝나면 가격은 훅 떨어지죠. 그렇지만 많이 먹을 때가 김장철이니까 조금 비싸더라도 사 먹긴 해야 되겠죠. 자, 그리고 석화 십 킬로그램짜리도 이렇게 보이고 있어요. 아, 연탄불에 구워 먹으면 이것만큼 맛있는 게 없죠. 오늘 가격은 못 물어봤습니다. 뭐 요거 한 박스에 한 삼만 원 밑으로 판매되지 않을까 하는 추측을 해봅니다. 저도 앞마당에서 한번 구워 먹어야 될 듯 하네요, 이제는. 그리고 패류 점포들 한번 쭉 훑어볼게요. 김장철이다 보니 역시 굴과 새우가 주를 이루고 있는데요. 그 사이에 겨울 제철인 낙지가 보입니다. 이 녀석은 국내산 낙지인데요. 다섯 마리가 들어있는 거예요. 한 마리에 육천 원으로 요거 한 봉에 삼만 원입니다. 뭐 나쁘지 않은 가격이라고 생각이 됩니다. 활성도 선도도 아주 좋아 보입니다. 낙지는 겨울이 제철이니까 산낙지도 한번 추천드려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먹기 좋게 손질해 놓은 반각굴도 이렇게 보이고 있고요. 왕우럭 조개도 보이고 있네요.
자, 그리고 가성비 좋은 중국산 쭈꾸미도 이렇게 보이고 있는데요. 뭔가 이상함을 느껴요. 다리가 많이 꼬부라져 있어요. 뭔가 좀 익은 듯한 느낌? 그런 느낌이 납니다. 저런 거는 피해야 되겠죠? 그리고 이쪽에는 좀 사이즈가 큰 새우들도 이렇게 진열이 되어 있고요. 가성비적으로 아주 좋은 중국산 낙지도 보이고 있고, 호래기라고 부르는 참꼴뚜기도 이렇게 보입니다. 이 녀석들 횟감이 가능한 선도를 가지고 있는 녀석들에서 그냥 초장 찍어 먹으면 됩니다. 참꼴뚜기도 지금이 제철이니까 한번 드셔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 녀석은 아까 본 중국산 쭈꾸미인데요. 요게 나름 중국산 치고는 선도가 좋은 편에 속한다고 생각해요. 다리가 왜 꼬부라져 있었던 거야? 아무튼 저런 거는 잘 보고 초이스 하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는 고등어 제철이니까 자반고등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반고등어는 사이즈마다 다 가격이 틀린데요. 제일 큰 사이즈가 한 손에 만 이천 원입니다. 사이즈별로 천 원, 이천 원씩 떨어진다고 보시면 돼요. 자, 이곳은 디육 기둥 앞에 있는 영남아귀예요. 영남아귀도 사장님께서 말씀을 잘해주시니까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영남입니다. 추운데들 고생들 많으세요. 여기 노량진 수산시장에도 지금 조금 힘드네요. 많이들 나와주시고요. 자, 횟감병어 목포 거 열다섯 마리짜리 만 삼천 원. 요 남해 횟감병어가 간만에 들어왔어. 이거는 진짜 볼 것도 없어. 물건이. 뒷구바꾸가 있어도 물건이 엄청 좋은 거예요. 이만 팔천 원. 통영 거. 자, 이만 오천 원 여섯 마리. 여덟 마리, 열 마리 이만 원. 아, 오늘 새우가, 횟감새우가 두 종류가 왔어요. 저는 씨알 큰 거를 선택해서 오만 삼천 원이고요. 김장할 때 이걸 갈아서 넣으시면 엄청 맛있어요. 자, 동해 생물대구 이만 오천 원이고요. 엄청 좋죠? 자, 오늘 꽃게 수율이 엄청 좋아요. 알도 다 들었어. 살기도 너무 잘 살아있고. 요 수율도 좋고 하니까 갖다 간장게장 담으시고 쪄도 드시고 하세요. 키로에 만 원짜리. 오만 원 오 킬로그램에.
필요해봐.
어, 요거는 고등어 만 오천 원. 자, 통영굴이 제가 중굴을 좋아하는 이유가 소굴은 먹을 게 없고 큰 굴은 맛이 덜해. 그래서 중굴을 선택을 했는데 어제보다 이천 원이 올랐어요. 이만 원. 자, 오늘 간만에 제가 우럭을 갖다 놨어요. 자, 이만 원 한 상자에. 어, 남해 자연산 백조기인데 남해 게 참 좋아요. 너무 커도 맛이 없고 사이즈가 너무 좋아. 요거는 한 상자에 만 삼천 원, 두 상자에 이만 오천 원이고요. 삼치도 똑같아요. 열 마리가, 열 마리짜리가 있고 여덟 마리짜리가 있는데 열 마리짜리는 만 삼천 원, 두 상자에 이만 오천 원, 열 마리짜리는 만 오천 원. 자, 아구가 요만한 게 만 오천 원이야.
어, 생물하고 아구 너무 좋죠. 이게 이제 한, 한 마리에 사 점 오 킬로그램 정도 나가요. 잡아서 활복해서 오 킬로그램짜리 이상 넣, 되는 거를 저희가 활복을 해서 먹을 것만 있거든요. 다. 아구 추천하고 싶어요. 삼만 오천 원, 사만 원. 자, 갈치는 날씨가 추운 관계로 열어놓지를 못해. 삼백오십짜리 사만 오천 원. 여섯 마리짜리 요게 사 점 오구나. 이거 사 점 오는 육만 원. 자, 여섯 마리짜리 갈치가 있는데요. 요게 인기가 짱이야. 한 상자에 오백팔십 그램 나가요.
한 마리에 한 상자에 아, 오 점 팔 킬로그램
한 상자에. 어, 여섯 마리짜리인데, 음, 엄청 맛있어. 요거 칠만 오천 원. 자, 열, 여덟 마리짜리. 요거 한 짝 서비스 십일만 원.
십일만 원.
자, 오백 담아. 요거는 팔만 오천 원.
팔만 오천 원.
어, 오늘 다 저렴하고 물건 다 좋아.
오백 담아. 네.
많이들 나오세요.
네, 감사합니다. 자, 이곳은 씨십이 기둥 앞에 있는 초이스 수산입니다. 먼저 보이는 게 미거지입니다. 강원도에서 나는 겨울 제철 해산물 중 일, 이 등을 다투는 녀석이죠. 시꺼먼 녀석은 숫놈이고요. 핑크핑크 하면서 갈색깔을 띠는 녀석이 암놈인데요. 암놈들은 알을 가지고 있을 거예요. 박스에 오만 오천 원입니다. 나머지 해산물은 사장님 목소리로 들어보겠습니다. 대구 세 마리가 삼만 원, 참치
참치 여덟 마리, 여덟 마리 삼만 원, 네 마리 이만 원, 아, 만 오천 원. 낙지 이만 원.
이만 원,
도루묵 오만 원 사십 마리.
오만 원, 사십만 원,
앞에 단, 골뱅이가 오늘 삼만 육천 원.
삼만 육천 원.
단새우 오만 원.
단새우가 이 킬로그램 오만 원. 아, 얘는 왜 이렇게 시꺼매?
오백 원씩 오십 마리 이만 오천 원. 굴, 굴 삼만 이천 원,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삼만 이천 원. 홍가자미
가자미가 삼만 팔천 원 여덟 마리.
삼만 팔천 원 여덟 마리. 고등어냐?
고등어가 여덟 마리가 그게 만 육천 원 한 상자, 팔미 만 육천 원.
만 육천 원.
우럭 키로 만 육천 원, 키로. 병어가 열 마리 만 칠천 원.
만 칠천 원. 대구
돈이 되고 키로 만 사천 원.
만 사천 원. 네, 감사합니다. 자, 이렇게 오늘 새벽 노량진 수산시장 선호도매 쪽 점포들을 돌아다녀 봤습니다. 백 대표는 앞으로도 여러분들이 합리적인 가격으로 해산물을 구매할 수 있고 해산물의 지식을 조금 더 늘려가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재밌게 보셨으면 뭐 눌러야 되는지 아시죠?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또 찾아뵙겠습니다. 그럼 그때까지 빠이빠이.